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자, 오늘도 그냥 아, 자전거 아, 이런 뉴스, 신기한 제품, 사실 예전에 본 겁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인터넷 쇼핑 같은 걸 하다가 찾은 건데, 뭐냐면 우리가 이제 자전거 기어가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잖아요. 앞드레일러에 기어가 있고 뒷드레일러에 기어가 있잖아요. 이 뒷드레일러에다가 플러스로 허브 내장 기어로 이 앞드레일러 기어를 뒤로 넣은 듯한 어, 그런 게 있습니다. 이게, 이게, 보, 이게 내용을 봐야 알 수 있어요. <laughs> 이게 뭔, 이게 뭔 소리요 할 수 있는데, 자, 일단 회사는 클래시파이드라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제품의 이름은 powershift hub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요, 요 영상을 보시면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sprocket이 달려 있고, 여기 sprocket이 달려 있죠. 그리고 요 안에다가 이 안에 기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sprocket이 있고 그 안에 허브에 기어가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어떻게 동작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런 비슷한 게 있어요, 이미. 그 뭐지? 이런, 이런 거, 따릉이도 이런 거랑 비슷한 걸로 알고 있고, 이렇게 허브 내장 기어 제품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의 특, 이, 이 스페셜한 이게 뭐냐면 얘는 무선이에요. 무선. 왜냐면 여기 보시면 요 through axle이 보이죠? 요 through axle. 이 through axle이 신호를 받습니다. 드레일러와. 그러니까 이게 어, 스램이든 그리고 시마노든 이거를 사용을 해서 무선으로 이 내장 변속을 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예, 굉장히 신기하죠? 자, 지금 보시면 How does it work? 그러니까 어떻게 움직이냐. 그러니까 shifter, 이게 그러니까 위성 버튼으로서 이게 된다. 어, 이게 유닛, 유닛에 이제 wireless로 무선으로 이게 된다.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여기에 요, 요 노란색 불이, 아, 초록색 불이 반짝거리죠? 그러니까 이게 신호를 through axle이 신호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 through axle에 그 배터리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러니까 충전도 이 배터리에서, 그러니까 through axle 안에 배터리도 들어있고 통신 유닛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기어는 어, 내장 이 기어는 이 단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이 단, 예, 이 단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어, 이 개인적으로 음, 이거는 성공하기 힘들어요. 현실적으로. <laughs> 현실적으로 성공하기 힘듭니다. 왜냐면 이 허브라는 게 자전거에서 얼마나 중요한 건데, 이 휠에서 사실 휠은 허, 무게와 허, 허브빨이다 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사실 그만큼 그렇기 때문에 디티 스위스가 왜 유명하겠습니까? 그 허브를 잘 만들기 때문에 디티 스위스가 그렇게 유명한 건데, 어, 뭐 어쨌든 예, 그래서 한번 좀 구경을 같이 한번 해보시죠, 저랑. 자, 지금 보시면 이게 카세트가 있고, 이 카세트조차도 전용 sprocket을 써야 돼요. 이 카세트조차도. 이 보시면은 굉장히 특이하게 깎여 있습니다. 안이 이렇게 텅 비어 있어요. <laughs> 왜냐면 요 허브가 지금 보시다시피 요 구조 자체가 이렇게 좀 크잖아요. 전동 유닛에다가 막 이렇게 변속도 돼야 되니까. 그래서 전용 sprocket을 또 써야 돼요. 그리고 이제 허브가 있고 이 단으로 이제 shifting이 된다. 이 전자식으로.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smart through axle, 그러니까 여기에 뭐 이렇게 배터리도 들어있고 powered by 뭐, 그리고 마이크로 유에스비로 충전도 되고, 그리고 만 번의 변속을 할 수 있다. 어, <laughs> 너무 많은데? <laughs> 만 번?
만 번이면은 뭐 한 일 년 쓸 수 있는 건가? 예, 일 년, 일 년 쓰려나요? 만 번이면, 만 번이면 너무 많은데? 라는 생각, 그렇게까지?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 뭐 어쨌든. 그리고 여기 보면 handlebar unit, 그러니까 이게 handlebar bar end에다가 얘를 집어넣어서 그것과 같이 이렇게 통신을 해서 변속이 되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아, 개인적으로 현실적으로 성공하기는 좀 힘들어요. 왜냐면 이 허브가 이걸 리빌딩을 해야 되고 또 허브를 바꿔 끼고 뭐 물론 그러니까 이거의 장점은 여기 이게 이 회사 이제 유튜브예요. 이거는 이 회사 유튜브인데 이 회사에서 주장하는 거는 이제 어떤 장점이냐면은 이게 있으면 우리가 이제 흔히들 라이딩을 할 때 체인이 떨어지잖아요. 자전거를 타다 보면 앞드레일러의 체인이 떨어지지 <laughs> 뒷드레일러의 체인이 떨어질 일은 거의 없잖아요. 자, 그런데 얘는 체인, 앞드레일러는 싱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체인이 떨어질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는 굉장히 큰, 아주 큰 장점이죠. 특히 선수들 같은 경우에 막 레이싱하고 막 난리 막 하고 하는데 체인 딱 변속했는데 체인 떨어지면 어째요? 예, 근데 얘는 앞드레일러의 체인은 체인 가드를 딱 해놓으면은 떨어질 리가 없다 라는 부분, 요거 굉장히 좋은 부분이죠. 그리고 이 드레일러가 이제 어쨌든 앞쪽에 이제 사라지기 때문에 뭐 에어로적인 부분, 이런 부분도 좀 이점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요 sprocket조차도 요, 요게 전용 sprocket입니다. 이 영상에 보이는. 그리고 이렇게 thru axle을 이렇게 넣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 또 아셔야 될 게 이 thru axle이라는 게 또 타입이 있잖아요. 이 thru axle 이 나사산이 뭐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이렇게 또 타입이 있기 때문에 물론 그거는 이 회사에서 그 타입별로 다 준비를 해놨겠죠. 당연히 당연히 그거야 그렇겠지만은 어쨌든 예, 그래서 이렇게 바 엔드에다가 요거를 설치를 해가지고 통신을 한다. 연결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시마노 같은 경우는 유선이니까 유선으로 이렇게 꼽아야 되겠죠. 어쨌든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음, 개인적으로는 좀, 음, 성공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런 시도가 있는 거는 굉장히 좋아요. 이런 게 있어야 뭔가 진짜 대단한 발전이 있고 하는 거겠죠. 예, 하지만은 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힘들지 않을까. 이게 지씨엔에 나왔던 영상이거든요. 여기도 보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sprocket 보세요. sprocket이 굉장히 이게 허브고, 예, sprocket이 굉장히 이 안이 이렇게 소쿠리처럼 뻥 뚫렸어요. 그러니까 sprocket이 굉장히 초경량이겠죠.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굉장히 초경량 sprocket일 겁니다. 예, 근데 아, 뭐 어쨌든 좀 대중화가 되려면, 이게 대중화가 되려면 많은 사람들이 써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서 좀 한계가 있지 않을까? 예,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어쨌든 재밌는 제품이에요. 자, 그러면은 가격은 얼마나 하는가? 예. 자, 여기 샵에 보면 팝니다. 세계 프로젝트, 이, 이게 지금 파는데 이게 또 좀 이 허브만 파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단점을 극복하기 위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허브라는 게 사서 그냥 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휠을 리빌딩을 해야 됩니다. 리빌딩을. 그러니까 이 스포크를 다 뜯어내고 휠에다가 허브를 달고 그거를 다 리빌딩을 해서 요 그 물레 돌리는 거 있잖아요. 우리 샵에 가면 <laughs> 리빌딩 할 때 물레 돌리잖아요. 물레 이렇게 돌리면서 그 스포크 텐션 조절하면서 한단 말이에요. 한단 말이에요. 그 스포크 텐션을 조절할 때 제조사마다 권장하는 스포크 텐션 값까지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하는 게 그 쉽지가 않습니다. 그 비용도 들고요. 그러니까 애초에 이렇게 그냥 통째로 휠을 파는 거죠. 이 허브랑 휠하고 같이 그냥 휠을 파는 겁니다. 근데 보면은 그냥 이, 이천사백 유로예요. 자, 이천사백 유로면 우리나라 돈으로 계산을 해보면 제가 환율 계산을 해봤는데 삼백이십구만 팔천 원, 그러니까 삼백삼십만 원입니다. 즉, 어, 물론 이게 앞 휠, 뒷 휠, 그리고 이 기어, 이 무선, 이 shifting, 허브 shifting 시스템까지를 다 포함을 해서 삼백이십, 아, 삼백삼십만 원이니까 뭐 모르겠어요. 이 허브만 가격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음, 나쁜가? 라는 <laughs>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아, 어쨌든 이게 그 좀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이 가격이면은 삼백삼십만 원이면은 어, 트렉 알에스엘, 그러니까 최상급 에올루스 휠을 살 수 있는 가격이고, 아니면은 케이덱스 휠을 살 수 있는 가격이고, 아니면은 보라까지도, 예, 갈 수, 캄파놀로 보라도 좀 넘볼 수 있는 가격이고, 엠비도 좀 넘볼 수 있는 가격인데, 이게 이 가격에 허브가 또 포함되어 있는데 이 휠이 또 뭔지를 모르니까 이게 그냥 휠에도 classified라는 데칼이 붙어 있거든요. 근데 보통 우리가 이제 좀 중국산 뭐 중저가, 중가 정도 휠을 본다면은 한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정도면 괜찮은 게 파니까 이 허브 시스템의 가격이 한 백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근데 이것만 얘기를 해봐도 좀 미안하지만 현실성이 좀 부족해요. 네, 현실성이 좀 부족합니다. 네, 어, 공짜로 주면은 <laughs> 써보, 좀 한 오십 퍼센트 가격으로 주면은 써보고 싶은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어, 그래도 좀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다행히 카세트, sprocket은 여러 종류가 팔아요. 여기 옵션에 보면은 십일 단 뭐 일일삼사까지도 있고 십이 단도 일일이팔 뭐 삼사 이렇게 일일로 시작하는 거 보면 다 시마노 구동계 스-, sprocket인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그래도 다 대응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뭐, 어, 어차피 제가 이걸 광고하는 건 아니니까 그냥 저도 재밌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를 그냥 같이 구경하자라고 보는 거지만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떨지 모르겠어서 저는 솔직히 좀 뭐 기술 자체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좀 괜찮게 봅니다. 하지만은 현실적으로 이게 성공을 하는 거는 다른 얘기예요. 이게 좋은 기술이고 진짜 어, 와, 이게 쓰면은 체인도 안 떨어지고 앞, 앞 크랭크 경량도 되고 드레일러도 필요 없고, 와, 그러면 진짜 좋은 거네 라고 생각할 수 있죠. 무선으로 되고 막 그게 허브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뭐 청소할 필요도 없고 얼마나 좋아요. 이게 장점이 굉장히 많은데 이 비즈니스라는 게 어쩔 수 없이 이게 잘 만든 제품인 것과 이게 성공을 하냐라는 거는 또 완전 별개의 얘기거든요. 왜냐면 이게 일, 이십만 원짜리면 와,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내가 속는 셈 치고 한번 사봐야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것과 이 삼백삼십만 원을 어 이거 괜찮은데? 라는 생각으로 접근하기에는 현실적으로 힘들어요. 그래서 유튜브나 이런 데 검색을 해봐도 실제로 이거를 뭐 이렇게 뭐 그 지씨엔이나 뭐 사이클링 윅스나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좀 홍보성 그 광, 이 영상 이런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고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의 영상은 어, 별로 없습니다. 예. 어쨌든 이런 제품은 앞으로도 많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이 자전거 이 기술이 더 발전할 수 있고 실제로 이게 앞드레일러 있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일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미 뭐 대세인 자전거 회사들이 그거를 쓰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드레일러를 바꾸는 거는 개인이 바꿀 수도 있어요. 그 드레일러 빼서 드레일러 바꾸면 되잖아요. 근데 얘는 문제가 생기면 <laughs> 이 큰, 큰, 큰일 나는 겁니다. 이거로 진짜 문제가 생기면. 그리고 허브라는 게 잘 돌아야 되는데 이런 기어 구조에 맞물려 있는 복잡한 구조가 여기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허브 안의 구조가 일반적인 자전거 허브보다 훨 당연히 그거보다는 복잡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거기서 구동 저항이나 이런 게 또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좀 로스가 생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 좋은 기술인 거는 알겠어요. 네, 굉장히 흥미로운 기술인 건 알겠지만 아, 좀 하여튼 그냥 재미로, 예, 오늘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이런 것도 있다, 예, 이런 것도 있고 좀, 어, 좀 신기하다, 예, 라는 거 정도로. 하지만 현실적으로 성공하기는 좀 힘들 것 같다. 예, 뭐 이렇게 뭐, 뭐 Design Innovation Award 이공이일 뭐 이런 좋은 상도 많이 받았어요. 예, 많이 받았는데 대중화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그냥 이 재밌는 제품 이런 것도 있다라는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좀 그 이 파는 거를 어쨌든 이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 접근성을 좋게 하려면 이렇게 휠하고 통째로 파는 게 물론 좋겠죠. 휠 빌딩을 안 하고 휠 통째로 사면 되니까. 하지만 허브만 파는 것도 좀 방법이지 않을까. 왜냐하면 내가 쓰고 있는 휠에다가 그냥 이거를 쓰고 싶은 사람도 분명히 있을 텐데 왜 허브만은 안 팔까? 허브 유닛만은 안 팔까? 하는 생각도 좀 들기는 합니다. 네, 물론 이거는 이 사람들 정책의 문제겠죠. 그리고 sprocket 가격은 하나에 보니까 이십칠만 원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십칠만 원 정도면 뭐 이거는 이해할 수 있어요. 예, 듀라 sprocket 생각해보면 뭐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그래도 들 수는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뭐 이거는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어우, 그리고 보니까 어, 백칠십팔 개의 딜러가 있다라고 하네요. 아시아 쪽엔 세 개가 있고, 그리고 유럽, 독일하고 유럽 쪽에 거의 집중이 되어 있는데, 어, 역시 사이클링의 이 고향은 유럽이긴 합니다. 백칠십 개면은 물론 이거는 이제 딜러 샵 숫자일 거고 직영은 아닐 테지만은 그거 좀 있긴 있네요. 예. 아직 국내에서는 이거를 쓰는 사람이 당연히 없을 거기 때문에, 어, 실제로 사용하신 분의 리뷰 같은 게 좀 저도 궁금하긴 합니다. 혹시나 써보신 분 있으시면은 댓글 한번. 없을, 없겠죠 <laughs> 설마.
한국에는 아, 없을 것 같은데 혹시나 써보신 분은 댓글 한번 좀 주시면은 제가 차를 타고 주말에 찾아뵙더라도 한번 좀 구경을 해- 하고 잠깐이라도 좀 써보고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혹시나 쓰시는 분 댓글을 한번 부탁드리고 쓰는 분을 <laughs> 아시는 분도 한번 제 영상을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도 좀 어, 궁금합니다. 네, 어쨌든 오늘 여기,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런 제품도 다음에 또 같이 한번 이렇게 또 구경을 하면서 또 이렇게 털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